이 보충 보강 수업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얘기했는데, 그 국부론과 불평등 기원, 또 공산당 선언의 어떤 흐름 속에서의 그 사회 환경에 대한 얘기도 뭐 음식의 사례를 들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했고, 또 각 책들 현대사회 감시와 처벌, 푸코의 감시와 처벌에 대해서도 간단히 요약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가장 또 제가 이제 보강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고 한다는 것은 아무래도 그 국부론이 이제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국부론에 대한 책 읽는 것이 여러분 수월치 않을 거예요. 그래서 국부론의 체계를 조금 더 설명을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부론은 총 1편 노동의 생산 재력의 개선의 제원인과 그 생산물이 국민의 여러 계급들 사이에 자연적으로 분배되는 질서에 대하여. 제목이 길죠. 1편 노동의 생산 재력의 개선의 제원인과 그 생산물이 국민의 여러 계급들 사이에 자연적으로 분배되는 질서에 대하여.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노동력을 높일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노동력을 통해서 생산된 물건이 국민들의 여러 계층에 상관없이 전체적으로 골고루 전체적으로 분배되는 질서가 과연 무엇냐, 그 얘기를 하는 것이고, 우리 국부론 제1편이 어떻게 보면 가장 또 우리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물론 이제 다 안 중요한 건 아닌데 기본적인 그 서두 같은 원리니까 여러 분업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이 들었죠. 이제 분업이라는 것이 얼마큼 중요하고, 이 당시에는 이제 공장의 어떤 기계화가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반 공장, 이게 아주 기초적인 공장 시절이기 때문에 노동력이 굉장히 중요했던 그런 시점이죠. 근데 그럴 때 이제 분업을 하고 기능이 숙련이 되면 노동자에게도 좋고 생산물도 더욱 그 일종의 분업한다는 게 생산물 많이 생산하는 어떤 혁명적 아이디어죠. 그런데 그것 열심히만 하면 내가 가진 그 재능 한 가지를 또는 또 재능이 없다 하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열심히 분업을 통해서 기술이 연마되면 자동적으로 내 생계는 물론이고 사회 전체에 걸쳐서 골고루 효과적으로 지배된다, 분배가 된다, 이제 이런 원리를 설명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제2편은 이제 자본의 성질, 자본이란 뭐냐, 도대체 자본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 3편은 국민들에 있어서 어떤 부유, 어떻게 해서 부유하게 됐는가, 또 어디는 또 부유하지 않게 됐는가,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로마 제국의 사례를 들어서. 그리고 이제 제4편에서는 드디어 경제학이란 무엇이냐, 경제학. 예? 경제학이란 무엇이냐. 근데 이제 경제학에 대해서는, 물론 다 이제 그 장려금, 또 이렇게 이제 보조금 같은 거, 또 통상조약은 어떻게 하는지, 식민지. 이 당시에는 이제 식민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나중에 영국에서는 식민지가 더 중요하냐, 이제 본토가 더 중요하냐, 이런 논란도 생깁니다. 그런 것처럼 이제 식민지가 이제 경제에 있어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식민지에 대한 얘기도 여기 쓰여 있고요. 역시 5편은 이제 제가 저희들 이미 수업 시간에도 얘기가 됐죠. 이제 요즘으로 말하면 재정학, 이제 국가가 어떻게 수입을 볼 것이냐. 그래서 이제 총 5편이, 5편의 내용으로 총 5편, 5편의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선 그 내용들을 잘 설명하기 전에 이제 여러분이 헷갈리는 게 그 중상주의, 중농주의 얘기가 나와요. 이제 제4편 경제학 체계에 대해서 저희들이 뭐 수업 시간에 충분히 분업에 올리는 얘기했고, 또 자본의 속성도 일부 설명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이제 단편적으로 하나 키워드를 빼내자면, 국부론을 읽으면서 이제 중상주의와 중농주의에 대한 개념이 좀 비교적 여러분이 알고 있는데 애담 스미스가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이게 좀 혼동이 올 수 있고, 실은 이제 조금 쉽게 여러분 뭐 괜히 뭐 퀴즈 내는 건 아니고 편하게 생각하자면 애담 스미스는 중농주의자죠. 중농주의자. 중농주의자로 이제 중상주의는 서로 물건을 교환하기 때문에 중상주의라는 것은 중상주의는 여기서 이제 애담 스미스는 중상주의에 대해 비판적이죠. 중상주의가 결과적으로 식민지 쟁탈전을 가져오고 시장이 보호무역주의로 시장 형성이 되지 않는다고 보는 거예요. 중상주의는 자기 시장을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식민지를 개척하고 뭐 이렇게 이제 서로 전쟁하고 이런 거기 때문에 애담 스미스가 볼 때는 국부라는 게 이제 여기서 애담 스미스의 가장 중요한 생각인데 말 그대로 국부라는 것이 그런 식민지 개척하고 금은보화 많아서 되는 게 아니다. 이 물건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다. 그게 국가의 부의 원천이다. 이렇게 발상의 전환을 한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상중농주의가 나오면 당연히 중상주의는 그런 어떤 식민지 개척하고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어느 걸 지지하느냐 한다면 이미 중농주의적 관점에 있다고 이제 보는 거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제 이게 4편에 대해서도 이제 중상주의의 결론, 중상주의. 그러니까 이제 식민지, 이제 7장 식민지에 대하여 이제 식민지가 중상주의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이 7장 식민지에 대하여 제8장 중상주의 결론, 식민지가 이게 왜 다음에 또 중상주의가 나오지? 이렇게 이제 그냥 별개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농주의에 대해서, 즉 토지의 생산물이 각 수익과 부의 유일한 또는 주요한 원천이라고 추정하는 경제학자의 학상의 주의에 대하여 이제 그래서 중농주의적인 입장이 또 약간 아닌 것처럼 번역은 돼 있는데 중농주의적 입장이죠. 이제 이거 한번 봐봅시다. 제가 이해되죠? 아이고. <laughs> 예, 20.
중농주의 책에서는 중상주의 책에만큼 긴 설명을 필요로 하지 않을 것이다. 경제학상의 중농주의에 대해서는 내가 중상주의, 즉 상업주의에 대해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긴 설명은 필요치 않을 것이다. 왜냐? 토지의 생산물은 모든 국가의 소득과 부의 유일한 원천이라고 주장하는 이 주의는 내가 알고 있는 한에 있어서는 아직 어떤 국민에 의해서도 채용된 적이 없는 것으로 현재는 프랑스의 박학하고 통찰력 있는 소수의 사람들의 사색 속에 있을 뿐이다. 이제 뭐 지대주의, 프랑스의 학자들이 토지가 모두 부의 원천이다 이렇게 얘기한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굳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중농주의적인 것인데, 애담 스미스가 이제 이 얘기는 뭐 자기도 중농주의를 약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뭐 중상주의와 중농주의적 관점, 이제 중농주의가 오히려 또 약간 진보적인 생각이었죠. 중농주의가 이제 중농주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 정도 선, 완전한 중농주의자는 아니지만 중농주의를 지지하는 쪽에 있다. 여러분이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